Huh? Huh?
형, KL divergence는 기준이 되는 base 대비 우리가 학습한 모델이 얼마나 달라졌는가에 대한 수치라고 했잖아. 여기서 base는 Gaussian 분포처럼 알려진 확률 분포일 수도 있고 아니면 기존에 존재하는 머신러닝 모델일 수도 있고 말이야. 그러면 KL divergence는 단지 그게 궁금해서 계산해보는 것일 뿐이야?
당연히 그것뿐만은 아니야. 머신러닝에서 KL divergence가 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은 loss function의 일부로서 regularization 역할을 수행하는 거야.
Regularization? 들어는 봤는데 좀 아리까리해.
Regularization은 자동차가 빨리 움직일 때 차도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하는 가드레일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야. 만약 loss function에 regularization term이 없다면 optimizer는 그 loss function을 줄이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게 되지. 그런데 때로는 그게 바람직하지 못할 때가 있거든. 자동차로 치면 빨리 가기 위해 차도를 벗어나게 되는 것과 같아. 그래서 main loss function 이외에 따로 지켜야 할 일종의 가드레일을 더해줌으로써 적절한 선을 지키면서 main loss function을 낮추게 하는 거야. 이 역할을 위해 더해지는 추가적인 loss function을 regularization term이라고 해.
음, KL divergence가 regularization term의 역할을 한다는 얘기지?
그래. KL divergence는 base와 학습하는 모델의 차이잖아. 그러니까 KL divergence가 regularization term으로 들어가게 되면 base와의 차이가 지나치게 커지는 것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게 되겠지.
아, 국사 시간에 배운 온건개화파 같은 거구나. 기존의 것인 base와의 어느 정도의 동질성은 유지하면서 성능 개선을 꾀하는 거니까.
국사 얘기하니까 좀 뜬금없긴 한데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
형, 그러면 실제로 KL divergence가 regularization으로 들어가서 학습된 모델에는 어떤 것들이 있어? 예를 들어주면 좋을 것 같다.
실제로 엄청 많아. 하지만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두 가지만 들어볼게. 첫 번째는 챗지피티나 라마 같은 유명 엘엘엠에 적용된 fine-tuning 기법 중 하나인 알엘에이치에프가 있고 다른 하나는 Stable Diffusion과 같은 이미지 생성 모델에 사용되는 브이에이이가 있어.